안녕하세요. 부동산 쇼핑의 강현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화면에 보이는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상가주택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주택의 오른쪽에 보시면 명심산이라고 있어요. 주택 바로 앞쪽에 산책로길이 있는 명심산이 있어서 가볍게 등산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북쪽으로는 봉덕초등학교가 있고 남쪽 농수산물 물 도매시장, 공판장이죠. 그러니까 과일하고 수산물 공판장이 같이 있는 농수산물 도매시장도 바로 아래쪽에 도보로 가능한 위치에 농협 도매시장이 들어와 있고요. 왼쪽으로 쭉 가시게 되면은 일반 산업단지하고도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임대방을 찾는 분들은 농수산물 도매시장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이라거나 아니면은 산업단지에서 근무하시는 분들께서 조용히 지내실 수 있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현재 304호가 하나 공실로 남아있고 나머지는 전부 다 임대가 맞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1층 상가부터 해서 임대방들 전부 다 임대가 맞춰져 있고요. 주인 세대하고 304호 비어있는 방 잠시 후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건 내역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대지 평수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 주택 대지 평수가 312제곱미터로 94평, 그리고 연면적은 581제곱미터로 176평입니다. 아주 넓은 대지 면적을 보유하고 있는 오늘 주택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4층 상가 주택입니다. 주차는 총 8대까지 가능하고 난방은 도시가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현재 12가구가 거주하고 있는 12가구가 거주할 수 있는 주택이 되겠어요. 1층에 상가 그리고 주차장, 2층에 투룸 하나, 원룸 하나, 투베이 2개, 3층에 투룸 하나, 원룸 3개, 투베이 하나, 그리고 4층에 투베이 하나, 주인 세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건물 외관 살펴볼게요. 건물 외관은 밝은 색상의 대리석, 그리고 1층 상가 부분은 좀 어두운 색상의 대리석, 그리고 좌측 부분에 보시면 현무암 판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 앞쪽으로는 단조로 안전바를 설치를 해 주셨고요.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가 이제 차량들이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되겠어요. 여기가 차량들이 들어가는 입구 부분이 되겠고, 측면 부분은 벽돌, 그레이 색상의 벽돌로 마감을 하셨고, 왼쪽부터 주차 라인이 그려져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건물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 입구 부분이 여기인데 블랙 색상으로 깔끔하게 마감해 주셨고, 우편함 위쪽으로 CCTV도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도 또 주차 라인이 2개, 3개 그려져 있네요. 3개. 그리고 맞은편에 정면 부분에 3개 이렇게 그려져 있어서 오늘 주택은 총 주차가 8대까지 가능하다고 하셨고요. 우측으로 조금 가보면 이렇게 화단도 꾸며져 있는데 지금 봄이라서 벚꽃이 예쁘게 피어 있는 게 눈에 보이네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서쪽 방향이 되겠죠. 서쪽 부분도 그레이 색상 벽돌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뒤쪽 부분, 남쪽 부분, 도시가스 계량기가 보이고요. 남쪽 부분도 역시 그레이 색상의 벽돌로 마감을 해 놓으셨습니다. 이제 반대편 방향으로 한번 가보시면 참 그 주차장 천장 부분도 SMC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게 보이고요. 여기 기둥 부분들은 전부 다 페인트로 마감을 하셨죠. 특수 페인트로. 그리고 동쪽 방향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레이 색상의 벽돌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레이 색상의 톤을 사용을 해서 점잖은 느낌이 드는 그런 건물 외관 모습이고요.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블랙 색상 프레임을 사용한 자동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코콤 회사 제품의 비디오폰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지금 한 두 칸 정도 올라가셔야 되세요. 계단을 두 칸 올라가시면은 건물 전면 입구 부분에 바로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눈에 보이고요. 여기가 널찍합니다. 내부로 들어오는 여기 바로 내부 여기 1층 부분이 굉장히 널찍하고 위쪽에 보시면은 편백나무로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깔끔하고요. 지금 여기는 상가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인 것 같아요. 문이 잠겨 있는데 지금 스위치가 있는 걸 보니까 상가에서 쓰시는 화장실 공간이 되겠고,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몇 인승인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도 역시 건물 외관하고 비슷하게 깔끔한 느낌으로 인테리어 해주셨고 600kg 9인승, 600kg 9인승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곳곳에 CCTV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 모니터가 지금 보이진 않는데 주인세대 내부에 모니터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고요. 이제 계단 올라가 볼게요. 임대방 공간이 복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2층은 지금 비어있는 방이 없습니다. 전부 다 임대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비어있는 방은 없고 2층은 4가구가 거주를 하고 있네요. 엘리베이터 바로 앞쪽에 CCTV 들어있고 201호, 202호, 203호, 204호 이렇게 해서 4가구가 거주하고 있고요. 3층 공간 올라가 볼게요. 네, 3층으로 올라왔고요. 3층은 엘리베이터 앞쪽에 1호부터 해서 5호까지 총 5가구가 거주하고 있습니다. 지금 304호가 공실로 나와 있다고 하니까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널찍합니다. 저는 현관 문을 열고 넓은 방이 보이길래 two bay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보니까 원룸이네요. 들어와서 신발 벗고 왼쪽에 신발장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신발장.
오, 자, 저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요. 원룸인데도 굉장히 신발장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인덕션 들어가 있고 2구짜리, 보통 1구인데 2구짜리 인덕션 들어와 있고, 옵션 부분들은 전부 다 풀옵션으로 전자레인지까지 해서 다 들어갈 거고요. 왼쪽에 보시면 욕실 공간인데 욕실도 역시 넉넉해요. 화장실 공간도 이렇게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 위쪽까지. 그리고 주방 분리형이죠. 이제 문으로, 샤시 문으로 해서 주방 분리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 옵션 부분들도 전부 다 들어와 있습니다. 풀옵션 제공될 거고요. 네, 이렇게 TV까지, 냉장고, TV, 책상, 수납장까지 전부 다 들어와 있어요. 아주 넓어요. 베란다까지 있는 굉장히 넓은 원룸 방이 되겠고요. 여기 안에 들어와 보시면 세탁기도 드럼 세탁기가 아니라 이제 통돌이 세탁기인데 굉장히 큼지막한 세탁기가 들어와 있고, 위쪽에 건조대까지 전부 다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제 선반을 하나 만들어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창고 공간처럼 베란다가 있어서 참 좋네요. 네, 이렇게 3층에 있는 원룸방 하나 보여드려 봤고요. 4층 올라가 볼게요. 전반적으로 깔끔한 느낌이 드는 게 이런 타일들, 타일 색상, 바닥 색상, 바닥 대리석 색상 이런 것들을 색깔을 좀 비슷한 것들을 사용해서 전반적으로 깔끔해 보입니다. 4층은 지금 임대방 하나, 투베이 하나하고 주인 세대 두 세대가 거주하고 있는 공간이 되겠고요. 엘리베이터 앞쪽에 임대방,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등박스가 편백나무를 많이 사용하셨죠. 그래서 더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드는 그런 주택이 되겠고요. 주인 세대 내부로 들어가는 현관문입니다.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전실입니다. 현관 전실. 바닥은 어두운 색상의 대리석으로 이렇게 깔아주셨고요. 왼편에 특이하네요. <laughs> 골프백이나 우산 같은 거 놓으실 수 있게끔 저렇게 왼편에도 수납장을 하나 넣어주셨고요. 그리고 우측편에도 거울이, 전신 거울이 붙어있는 신발장 넣어주셨어요. 여기도 우산을 넣을 수 있겠네요. 네. 네. 이렇게 넉넉한 신발장, 이렇게 문 4개짜리 신발장 넉넉하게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삼연동 중문을 열고 들어오면 전면에 골프를 치는 모습이 이렇게 보이네요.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 놓으셨고요. 왼쪽하고 오른쪽이 약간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왼쪽으로는 주방 공간이 있고, 주방하고 침실, 그리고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거실하고 공용욕실, 그리고 안방, 그리고 침실 하나, 이렇게 부부 욕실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우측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거실 공간 먼저 확인을 해보면 아주 아주 넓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완전히 완벽하게 분리가 되어 있다는 점이 이 주택의 장점, 이 주택의 특징으로 보시면 되겠고, 아트월 굉장히 멋지게 잘 꾸며 놓으셨고요. 루버 셔터라 그래서 한동안 유행했었던 그 우드 블라인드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근데 지금 채가 너무너무 잘 드네요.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는 남쪽으로 창이 나 있는 거실 공간 지금 확인하고 계시고요. 연한 블루 색상하고 저렇게 조금 진한 색상의 가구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깔끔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드는 그런 주택 공간이 되겠고, 거실이 아주 아주 넓습니다. 굉장히 넓은 거실 공간 지금 화면에 다 한 번에 잡히지가 않아요. 아주 넓어서 굉장히 넓은 거실 공간. 근데 천장 부분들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일반 아파트보다는 훨씬 높은 천장이지만 그동안 주택에서 보셨던 굉장히 높은 천장 공간은 아니에요. 일반적인 주택의 천장 높이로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 아트월들 그리고 가구까지 전부 다 예쁘게 잘 인테리어로 오토바이도 또 이렇게 갖다 놓으셨네요. 그리고 여기 앞에 부분은 전면에 대리석으로 전면 아트월 뒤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네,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으로는 조금 어두워 보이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밝아요. 전등을 켜지 않아도 아주 밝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뒤쪽으로 아트월 뒤편으로 안방 공간이 있는데 안방 역시 남쪽으로 창이 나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뛰어나고요. 이 방도 굉장히 넓습니다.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를 하셔서 사용을 하셔도 공간이 충분히 넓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부부 욕실 들어간 부분 화장대하고 아담하게 붙박이장으로 이렇게 설치를 해주셨어요. 저 위쪽까지 서랍을 수납하실 수 있겠고, 부부 욕실도 아주 널찍해요. 샤워 부스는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지 않지만 공간 자체가 아주 널찍하고 천장 부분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밖으로 나가시면 왼편으로 공용욕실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공용욕실 샤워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색상들도 전반적으로 무난한 색상을 사용을 하셔서 세월이 지나도 저는 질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안쪽에 환기창까지 들어와 있기 때문에 냄새 걱정 없이 공용욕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용욕실 맞은편 쪽으로 침실 공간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동쪽으로 창이 뚫려 있는 침실 공간이고요. 이 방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붙박이장이나 책상, 침대 같은 거 갖다 놓고 생활하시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요. 역시 깔끔하게 헤링본 마루가 이게 색깔이 너무 튀면은 조금 색깔 자체가 좀 밝은 톤으로 들어와 있어서 아주 깔끔한 느낌이 드는 그런 방이 되겠고요. 지금 문도 보시면 역린도어로 이렇게 사용을 하셨고 연한 그레이 색상을 쓰셔서 세월이 지나도 전혀 질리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좌측 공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주방 공간이에요. 아주 넓습니다. 디귿자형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공간까지 전부 다 확보를 해주셨고, 여기 먼저 한번 가볼게요. 왼쪽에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팬트리. 우리 요즘 아파트 분양 모델하우스 같은 데 가보면 팬트리 공간 많이 있죠. 팬트리 공간 여기에 이제 식품, <laughs> 과자 뭐 이런 것들 아니면 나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옷들도 갖다 놓으셔도 되세요. 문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도 선반을 이렇게 맞춰 주셨고요. 잘 안 쓰시는 것들 여기다 다 박스에 담아서 넣어 놓으셔도 굉장히 공간이 넓어서 충분히 쌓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식탁은 이제 여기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 바로 앞쪽으로 식탁을 놓으셔서 식사는 여기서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싱크대, 여기 디귿자 싱크대 뒤쪽으로 보시면 보조 주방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인덕션이 하나 1구짜리 인덕션 들어가 있고 보일러 설치가 되어 있고 세탁기하고 건조기 이 공간에 들어와도 넉넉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제 1구짜리 식탁을 여기 앞쪽에 놓으신다면은 보글보글 찌개 끓이면서 바로 식사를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레이 색상과 아이보리 색상의 상판으로 되어 있어서 역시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뒤쪽에 침실 공간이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붙박이장을 별도로 설치를 해주셨네요. 붙박이장을 설치를 해주셨고 방 중에는 가장 아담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작은 방은 절대 아니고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도는 충분히 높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 주택이 방이 3개, 욕실 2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팬트리 공간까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을 걱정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주인세대 내 외부 살펴봤으니까 옥상 올라가서 옥상 공간 확인하고 매매 내역 설명드려볼게요. 네, 여기 옥상으로 올라와 봤고요. 여기에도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비어있는 공간들. 그래서 잘 안 쓰시는 물건들 여기다 이렇게 쌓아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임대방에서 이제 생활을 하시다가 지금 안 쓰시는 제품들 충분히 쌓아놓고 생활하셔도 될 정도로 아직 조금 마감재들이 나와 있긴 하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역시 전기 코드 그리고 스위치 들어가 있고 옥상은 방수 마감은 깔끔하게 우레탄으로 하셨습니다. 아, 오늘 날씨 정말 너무 좋네요. 아까 말씀드렸던 명심산이 바로 이렇게 보이시죠? 바로 앞쪽에. 걸어서 10초밖에 안 돼요. 10초. 주택이 바로 옆에 편의점이 하나 있는데 그 편의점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는 명심산이에요. 우리 주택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까 말씀드렸던 농수산물 도매시장도 위치하고 있지만 바로 옆에 GS 편의점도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임차인분들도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아주 넓은 공간의 옥상, 대지평수가 넓다 보니까 옥상도 아주 넓어요. 아무것도 꾸며져 있지 않지만 개인적으로 들어오시면서 옥상 공간을 조금 꾸미셔도 참 좋을 것 같아요. 오늘같이 날씨 좋은 날 여기서 커피 한 잔, 바베큐 파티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인 세대와 옥상까지 전부 다 확인을 해봤고요. 매매 내역 좀 설명을 드려볼게요. 오늘 주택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봉명동 하면 임대 수요가 굉장히 풍부해서 이런 수익형 부동산들이 많이 있다는 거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오늘 주택 역시 일반 산업단지하고도 가깝고 농협 물류센터하고도 가깝게 있어서 일반 임차인분들 배후 수요가 아주 풍부한 그 지역에 주택이 들어와 있고, 뿐만 아니라 봉명동 아이파크 먹자상권 라인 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상권을 이용하시기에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임차인분들이 좋아하시는 편의점도 바로 주택의 옆 건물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 역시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농수산물 도매시장이 바로 앞쪽에 위치하고 있어서 싱싱한 채소 과일 그리고 싱싱한 수산물들 얼마든지 걸어가셔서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명심산이라고 해서 그냥 동네 뒷산 옆산 같은데 산책하실 수 있는 그런 산책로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들도 가깝게, 비교적 가깝게 위치하고 있어서 실제로 실입주하실 분들, 초등학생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도 실거주하시기 참 좋은 위치에 오늘 주택이 들어와 있습니다. 대지평수가 312제곱미터에서 94평이에요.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연면적이 581제곱미터, 176평 보시면 되겠고, 엘리베이터는 우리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임대방들은 전부 다 풀옵션으로 제공을 하고 있고, 4층 건물의 상가주택입니다. 1층에 상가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2층에 투룸 하나, 원룸 하나, 투베이 2개, 3층에 투룸 하나, 원룸 3개, 투베이 하나 요렇게 임대방이 들어가 있고요. 4층에 투베이 하나, 주인 세대 들어가 있습니다. 매매가는 13억 3천만 원 얘기를 하셨고요. 대출이 5억까지 가능하다고 하세요. 대출 이자는 지금 3.5% 정도 잡혀있긴 한데 개인마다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금은 주인 세대 전세를 놨을 경우에 5억 6,150만 원 해서 실투자 금액이 2억 6,850만 원이에요. 이 주택 같은 경우는 2억대에 매수를 하실 수 있다는 굉장히 큰 장점을 가지고 있으세요. 2억대 매수를 하시게 되면 지금 뭐 받고 계시는 월세가 377만 원인데 대출 이자를 빼게 되면 실제로 매달 들어가는 월세는, 들어오는 월세는 231만 원이에요. 그래서 현재 매매가 조절하기 전에도 수익률이 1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매매가 조절을 하게 된다면 수익률은 이거보다 훨씬 더 높게 책정이 될 것 같아요. 가격 실투자 금액이 2억대에 매수를 하실 수 있고 수익률도 10%가 넘어가고 현재 임대가 다 맞춰졌어요. 304호가 얼마 전에 하나 나왔는데 조만간 나갈 것 같아요. 상가까지 전부 다 임대가 맞춰져 있는 그런 주택, 안전하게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하실 수 있는 오늘 주택 제가 소개를 해드려봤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